안녕하세요. 반짝이는 당신을 응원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 차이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노후를 준비해야 하는 건 알지만 아직은 괜찮겠지. 지금 살기도 빠듯한데 미래까지 생각할 여유가 없어. 요즘 물가도 오르고 집값도 비싸고 노후 준비는 나중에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정말 자연스럽습니다. 저 역시 그랬거든요. 하지만 말입니다. 노후는 준비하지 않아도 반드시 찾아오는 미래입니다. 마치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죠. 지금 우리가 어느 계절에 있든 언젠가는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똑같은 나이, 똑같은 환경에서 시작했던 사람들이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건강하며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신 반면 어떤 분은 생활고에 시달리며 건강 문제로 고생하고 외로움에 힘들어하시죠. 과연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운일까요? 타고난 능력의 차이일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노후를 성공적으로 준비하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결정적 차이점을 하나씩 짚어보며 지금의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미래를 계산하느냐, 막연히 바라보느냐, 미래에 대한 접근 방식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지금의 소득이 아니라 앞으로 필요한 비용을 먼저 생각합니다. 이분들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나는 몇 살까지 일할 수 있을까? 월 얼마가 있어야 노후가 불안하지 않을까? 현재 생활비에서 노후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 의료비는 얼마나 더 들어갈까? 그리고 구체적인 숫자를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월 생활비가 삼백만 원이라면 노후에는 주거비는 줄어들 수 있지만 의료비는 늘어날 수 있으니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필요하겠구나. 그럼 이십 년간 필요한 돈은 육억 원이고 국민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돈을 제외하면 개인적으로 삼억 원 정도는 준비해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런 계산을 바탕으로 지금의 생활을 조정합니다. 매월 얼마씩 저축해야 하고 어떤 방식으로 투자해야 하고 언제까지 준비를 완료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로드맵을 만들어 갑니다. 반면에 노후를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은 막연한 낙관에 기대어 삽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나중에 국민연금 받으면 괜찮겠지. 자식들이 도와주겠지. 그때 가서 생각해봐야지. 하지만 여러분, 인생은 계산하지 않으면 어떻게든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현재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약 사십 퍼센트가 상대적 빈곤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대부분이 미리 계산하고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계산해야 할까요? 먼저 현재 생활비를 정확히 파악해 보세요. 카드값, 공과금, 식비, 교통비, 의료비 등 모든 지출을 한 달간 기록해 보는 겁니다. 그 다음 노후 생활비를 추정해 보세요. 일반적으로 현재 생활비의 칠천팔십 퍼센트 정도로 보는데 이는 주거비는 줄어들지만 의료비와 여가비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을 확인해 보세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내 연금 예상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을 개인적으로 어떻게 채워나갈지 계획을 세우는 거죠. 지금 계산하고 준비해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소비를 현재에 집중하느냐, 미래까지 설계하느냐, 바로 소비 패턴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소비를 할 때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지출이 내 미래를 지켜주는가? 이분들은 돈을 쓸 때 세 가지 범주로 나누어 생각합니다. 첫째, 필수 지출로 생활에 꼭 필요한 기본적인 비용들. 둘째, 미래 투자 비용, 저축, 투자, 건강관리, 자기개발 등. 셋째, 현재 만족 비용으로 여가, 취미, 소소한 즐거움 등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이 비율을 적절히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외식을 주 삼 회에서 일 회로 줄이고 그 돈으로 매월 오십만 원씩 적금을 넣는다든지 비싼 브랜드 옷 대신 합리적인 가격의 옷을 사고 차액을 투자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말이죠. 특히 이분들은 복리의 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백만 원을 쓰는 것과 백만 원을 투자해서 이십 년 후에 삼백만 원으로 만드는 것의 차이를 명확히 인식하고 있죠.
또한 이분들은 할부와 대출에 매우 신중합니다. 이자라는 것이 미래의 나에게서 돈을 빌려오는 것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정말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할부보다는 현금으로, 대출보다는 저축을 먼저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하지만 준비하지 않은 사람들은 당장의 만족에 집중합니다. 인생 짧은데 쓸 때 써야지. 힘들게 번 돈인데 좀 쓰면서 살아야지. 무이자 할부니까 괜찮겠지. 그래서 신용카드 할부, 무이자 쇼핑, 각종 대출에 익숙해집니다. 지금 편하면 됐지. 미래는 나중 문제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여러분, 작은 지출의 차이가 미래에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씨와 B씨 둘 다 삼십 세의 월급 사백만 원을 받습니다. A씨의 경우 매달 카페에서 십만 원, 배달음식에 십오만 원, 온라인 쇼핑에 이십만 원씩 씁니다. 총 사십오만 원의 소소한 지출이죠. B씨의 경우 카페 대신 집에서 커피를 타 마시고, 배달음식 대신 간단한 요리를 해먹고, 쇼핑을 줄여서 월 십오만 원만 씁니다. 그리고 절약한 삼십만 원을 매월 연 오 퍼센트 수익률로 투자합니다. 삼십 년 후 육십 세가 되었을 때 어떤 차이가 날까요? B씨는 단순 계산으로도 약 이억 오천만 원의 투자금을 모을 수 있습니다. 반면 A씨는 그 돈을 모두 소비해버렸죠. 물론 A씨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현재의 만족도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균형이 중요합니다. 현재와 미래 둘 다 챙길 수 있는 지혜로운 소비가 필요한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가계부를 작성해 보세요. 한 달만이라도 모든 지출을 기록해 보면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이런데 이렇게 많은 돈을 쓰고 있었나? 둘째, 오십만 삼천이십 법칙을 활용해 보세요. 수입의 오십 퍼센트는 필수 지출, 삼십 퍼센트는 저축과 투자, 이십 퍼센트는 여가와 취미에 쓰는 겁니다. 물론 개인 상황에 따라 조절할 수 있지만 기본 원칙으로 삼아보세요. 셋째, 자동 이체를 활용하세요. 월급이 들어오는 날에 자동으로 저축과 투자금이 빠져나가도록 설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남은 돈으로 생활하게 되어 자연스럽게 절약하게 됩니다. 우리가 무시한 작은 지출이 미래의 불안을 키우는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의 작은 절약과 투자가 미래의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기도 하죠. 세 번째 차이점은 정보에 민감하냐, 무관심하냐, 정보에 대한 태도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경제, 건강, 부동산, 정부 정책 등 삶과 직결된 정보를 수시로 체크합니다. 이분들의 스마트폰을 보면 이런 앱들이 깔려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앱, 각종 금융투자 앱, 경제 뉴스 앱, 건강 관련 앱, 부동산 정보 앱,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런 것들을 확인합니다. 내 연금 예상 수령액이 얼마인지, 요즘 괜찮은 투자 상품이 뭐가 있는지, 주택연금 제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노후 의료비 지원 제도는 어떤 게 있는지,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특히 이분들은 정부 정책 변화에 민감합니다. 연금 개혁, 세제 개편, 부동산 정책 등이 바뀔 때마다 그것이 자신의 노후 계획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분석하고 필요하면 계획을 수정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아이에스에이 제도가 개선되었다는 소식을 들으면 바로 자신의 투자 전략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는 거죠. 또한 이분들은 네트워크를 적극 활용합니다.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경험담을 나누기도 합니다. 반면 준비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정보에 무관심하거나 회피합니다. 귀찮아. 어렵고 복잡해. 나중에 알아봐야지. 어차피 나는 모르니까. 그래서 중요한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같은 세제 혜택 상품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알아도 신청하지 않아서 매년 수십만 원씩 세금을 더 내는 경우가 있죠. 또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무료 건강검진 서비스가 있다는 걸 몰라서 비싼 돈 주고 검진을 받거나 아예 검진을 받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는 정보를 모르는 사람이 손해보는 시대입니다. 특히 노후 준비에 있어서는 정보력은 생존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첫째, 신뢰할 수 있는 정보원을 확보하세요. 정부기관 홈페이지, 국민연금공단, 건강보험공단, 금융감독원 등 공신력 있는 언론사, 검증된 전문가의 콘텐츠 등을 즐겨찾기에 두세요. 둘째, 정기적인 점검 습관을 만드세요. 매월 마지막 주말에는 내 재정 상황을 점검하고 새로운 정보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셋째, 복잡한 것은 전문가에게 상담받으세요. 은행, 증권사, 보험사에서 제공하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활용하거나 필요하면 수수료를 지불하고 전문적인 재무 상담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동료들과 정보를 공유하세요. 직장 동료, 친구, 가족들과 노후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 유용한 정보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정보는 힘입니다. 특히 노후 준비에서는 더욱 그렇죠. 지금부터라도 정보에 관심을 갖고 꾸준히 학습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네 번째 차이점은 건강을 자산으로 관리하느냐, 그냥 운에 맡기느냐 건강에 대한 관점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건강을 가장 중요한 경제 자산으로 다룹니다. 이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몸이 건강해야 돈도 지킬 수 있다. 병원비로 나가는 돈이 노후 자금을 갉아먹는다. 건강한 몸이 있어야 더 오래 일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분들은 건강관리에 체계적으로 접근합니다. 예방적 건강관리를 철저히 합니다. 일 년에 십이 회 정기적인 건강검진, 육 개월에 일 회 치과 검진, 각종 예방접종, 필요한 경우 정밀검사도 주저하지 않음, 생활습관 관리를 꾸준히 합니다. 주 삼십사 회 하루 삼십 분 이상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와 금연, 절주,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취미활동, 사회활동 등 정신건강 관리, 건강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운동용품이나 헬스장 비용, 건강식품이나 영양제, 마사지나 물리치료 등 몸 관리, 정신건강을 위한 여행이나 문화생활. 이분들은 이런 비용을 지출이 아니라 투자로 봅니다. 지금 건강에 백만 원을 투자하면 나중에 병원비 천만 원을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실제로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평균 연간 의료비는 약 오백만 원입니다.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천만 원을 넘기기도 하죠. 그런데 만약 젊을 때부터 건강관리를 잘해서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면 이십 년간 일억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삶의 질입니다. 건강한 노후와 아픈 노후는 완전히 다른 삶이죠. 반면 준비하지 않은 사람들은 건강을 운에 맡깁니다. 아직 멀었어. 나는 아직 건강해. 그런 병은 나는 안 걸릴 거야. 건강검진은 무서워서 못 받겠어. 그래서 건강에 대한 투자를 미루거나 아예 하지 않습니다. 운동은 시간 없다는 핑계로 미루고 건강검진은 바쁘다는 이유로 건너뛰고 몸에 이상 신호가 와도 괜찮겠지 하며 참아 넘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병은 예고 없이 옵니다. 그리고 한 번 잃은 건강은 돈으로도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특히 노후 파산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의료비 부담입니다. 실제로 노후 파산을 경험한 사람들을 조사해보면 상당수가 갑작스런 큰 병으로 인한 의료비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건강을 자산으로 관리할 수 있을까요? 첫째, 건강 가계부를 작성해 보세요. 매월 건강관리에 얼마를 투자하고 있는지, 의료비는 얼마나 나가는지 기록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건강 투자의 필요성을 더 명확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둘째, 건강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보세요. 매주 삼 일 삼십 분씩 걷기, 금연 후 일 년 유지하기, 체중 오 킬로그램 감량하기 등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실천해보세요. 셋째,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무료 검진부터 시작해서 나이와 위험 요인에 따라 추가 검진도 받아보세요. 조기 발견이 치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건강보험을 잘 활용하세요. 우리나라 건강보험은 세계적으로도 훌륭한 제도입니다. 보장 범위와 혜택을 정확히 알고 활용하면 의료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다섯째, 민간보험도 고려해 보세요. 건강보험으로 커버되지 않는 간병비, 소득 손실, 비용 등을 보완할 수 있는 실손보험이나 암보험 등을 적절히 가입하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의 경제적 안정과도 직결되는 중요한 자산이죠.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자산으로 생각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해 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차이점은 삶의 의미를 준비하느냐, 일만 끝내고 멈추느냐, 삶의 의미에 대한 준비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경제적인 것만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함께 준비합니다. 이분들은 퇴직하기 전부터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퇴직 후에도 하고 싶은 일이 있을까? 무엇을 할 때 내가 살아있다고 느낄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을까? 내 경험과 지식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분들은 일찍부터 다양한 활동을 시작합니다. 봉사활동으로 지역사회 봉사, 멘토링, 재능기부 등, 창작활동으로 글쓰기, 그림 그리기, 음악 연주 등, 학습활동으로 새로운 언어 배우기, 자격증 취득, 온라인 강의 등, 사회활동으로 동호회, 종교활동, 지역 모임 등, 경제활동으로 컨설팅, 강의, 소상공인 등, 이런 활동들을 통해 이분들은 자신만의 존재 이유를 만들어 갑니다. 단순히 일에서 손 뗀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역할을 찾은 사람이 되는 거죠. 특히 요즘에는 액티브 시니어라는 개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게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노인들을 말하는데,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바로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노후에도 규칙적인 활동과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낮고 인지능력 저하도 늦다고 합니다. 반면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일에서 손 떼자마자 인생도 멈춰버립니다. 제가 실제로 만났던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삼십 년간 회사에서 인정받던 부장님이셨는데 퇴직 후 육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셨거든요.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없어졌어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점점 우울해지고 사회와 단절된 느낌에 무력감에 빠지죠. 가족들도 처음엔 아빠가 집에 계시니 좋네요 했지만 육 개월 후엔 음, 여러분도 상상이 가시죠. 경제도 중요하지만 노후의 삶을 결정짓는 건 결국 나를 움직이게 하는 의미와 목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인 노후 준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현실 직시하기. 내 통장 잔고 정확히 확인하기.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조회하기. 건강검진 결과 다시 한번 들여다보기. 이 단계 작은 습관 만들기. 매월 십만 원이라도 따로 저축하기. 커피값도 모이면 큰 돈이에요. 주 삼 회 삼십 분 걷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부터. 새로운 취미 하나 시작하기. 유튜브 보는 것 말고 직접 해보는 것. 삼 단계 미래 설계하기. 은퇴 후 하고 싶은 일 리스트 작성. 부업이나 평생 직업 고민해보기. 건강한 인간관계 넓혀가기. 실제 사례로 이분들을 보세요. 성공 사례 첫 번째 육십오 세 김영수님이에요. 공무원 퇴직 후 베이킹을 배우셔서 지금은 동네 빵집 사장님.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지만 행복해요. 손님들이 맛있다고 할 때마다 이십 대 청년이 된 기분이에요. 성공 사례 두 번째 육십이 세 박미경님. 간병인 자격증 취득 후 요양원에서 근무 중. 젊을 때보다 지금이 더 보람찬 것 같아요. 어르신들께 딸 소리 들을 때마다 뿌듯해요. 반대로 아쉬운 사례 육십팔 세 이모님. 젊을 때 돈만 벌었어요. 은퇴하고 나니 친구도 없고 취미도 없어요. 하루하루가 너무 길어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돈 관리 꿀팁. 가계부 앱 깔기 삼 초면 됩니다. 노후자금 통장 따로 만들기. 매월 마지막 날 이번 달 지출 점검하기. 건강관리 꿀팁. 스마트폰에 만보기 앱 설치. 계단 오를 때마다 건강 포인트 일 외치기. 진짜 효과 있어요. 물 하루 여덟 잔 도전. 화장실 자주 가는 건 보너스.
관계 관리 꿀팁. 한 달에 한 번 옛 친구에게 안부 문자. 동호회나 종교 활동 참여해보기. 자원봉사 한 번 도전해보기. 지금 이 영상 보면서 바로 실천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해요. 일 분 미션입니다. 댓글에 나의 노후 목표 한 가지 써보세요. 핸드폰에서 국민연금 앱 다운로드. 내일 할 일 하나만 정하기. 일 주 미션입니다. 가계부 쓰기 시작. 건강검진 예약하기. 새로운 취미 하나 알아보기. 일 개월 미션입니다. 노후자금 통장 만들기. 운동 루틴 만들기. 은퇴 후 꿈 구체적으로 그려보기. 여러분, 지금까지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를 살펴봤습니다. 노후 준비는 결국 지금 나의 작은 선택들의 결과입니다. 아, 나는 이미 늦었어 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아니에요. 제가 만난 분 중에 칠십 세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해서 지금은 유튜버가 되신 분도 계세요. 칠십오 세에 요가를 시작해서 강사 자격증까지 따신 분도 있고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딛고 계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것 자체가 이미 대단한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세 가지 약속. 약속 첫 번째, 완벽하지 않아도 시작하기. 월 백만 원 저축이 부담스럽다면 십만 원부터. 매일 운동이 어렵다면 주 일 회부터. 큰 계획이 막막하다면 작은 목표부터. 약속 두 번째, 비교하지 말고 나만의 속도로. 남의 성공 스토리에 위축되지 말기. 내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계획 세우기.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지면 성공. 약속 세 번째, 포기하지 않기. 한 번 실패해도 다시 시작하기. 완벽하지 않아도 계속하기. 작은 성취도 스스로 인정하고 칭찬하기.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제 시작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에 새로운 꿈을 이루는 분들을 보면서 저도 많은 용기를 얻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정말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마음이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한 걸음 나아가신 분들입니다. 이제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오늘 저녁에 지출 점검하기. 내일 오전에 건강검진 예약하기. 지금 당장 내 연금 예상액 조회해보기. 이번 주말에 새로운 취미 하나 찾아보기. 오늘의 선택이 미래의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함께 응원해요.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성장해요. 나는 오늘부터 뭐뭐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도 꾹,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려요. 브라보, 당신의 인생, 반짝이는 당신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은퇴 후 월 백만 원으로도 풍요롭게 사는 법을 준비했어요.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파이팅!